안녕하세요, 지쟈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큐텐재팬에서 화장품을 판매하고 계시는 셀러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꼭 큐텐재팬 뿐만 아니라 아마존이나 라쿠텐 같은 일본 오픈마켓에서 화장품을 판매를 하실 때는 홍보 문구에 대해서 좀 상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라고 큐텐재팬에서 이렇게 친절하게 공지사항으로 하나 정리를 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화장품 광고의 주의사항에 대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아래 잠깐 보시면 약사법에서의 화장품, 의약외품의 정의라고 되어 있고, 두 번째 보시면 약사법에서의 화장품 등의 광고 규제 개요. 그렇죠? 그러니까 광고 규제, 우리 셀러들한테 실질적으로 더 필요한 부분은 이 부분이겠죠. 그렇죠? 참고로 여기 약사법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네, 약사법 같은 경우는 옛날 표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약기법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찾아보니까 일본의 법률사무소 페이지에 이렇게 정리를 아주 잘 해주셨더라고요. 심지어 한국어 페이지도 있습니다. 네, <laughs> 신기하네요. 네, 영문도 있고 한국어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약사법에서 약기법으로, 네, 그래서 헤이세이 25년, 그러니까 2013년에 네, 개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약기법으로 변경이 됐다고 합니다. TMI죠. 네. <laughs> 원래 약사법이었지만 의학, 약학, 전자공학 발전에 대응하기 위해서, 네, 그래서 여기 한문은 없는데 약기법의 기가 혹시 의료기기의 기가 아닐까 하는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네, 그건 중요하지 않고요. 다시 돌아가서 그래서 이제 밑에 보시면 생각보다 네, 내용이 짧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네, 여기는 이제 직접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주로 봐야 할 거는 요겁니다. 네, 대상 문구. 그렇죠? 실질적으로 우리가 상세 페이지 혹은 상품의 제목을 정할 때 피해야 할 실질적인 문구가 뭐냐, 네, 단어가 뭐고 표현이 뭐냐를 요 PDF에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PDF 잠깐 보면, 우와, 일본어입니다. 네, 저도 요새 일본어 공부 이제 몇 달째냐? 거의 한 10개월째? 네, 하고 있는데, 아우, 어렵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요거 잠깐 보면 대상 문헌이라고 해서 여기에 있는 굵은 글씨체로 돼 있는 표현은 쓰지 마라, 네, 라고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일본어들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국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같이 보시면, 여기 뭐 로고 보시면 아시죠? 아시겠죠? 네, <laughs> 딥엘이라고 하는 그 번역 AI를 통해서 번역을 했고요. AI가 번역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어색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도 대상 문구 한번 보시면, 와, 맞네요. 피부 피로, 그 다음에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알레르기 테스트 완료, 피부 침투, 모발 침투, 무슨 무슨 용, 강력한, 강한, 뭐 요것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름 예방, 해소, 네, 이것도 법적으로 걸린다고 해요. 와, 진짜 기능성 화장품 홍보하는 게 진짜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건조, 뭐 세포, 슬리밍, 디톡스도 안 됐네요. 필링, 그다음에 칙칙함, 잡티, 이것도 안 된대요. 우와, 어렵다. <laughs> 미백, 예, 안 된다고 하고, 신진대사 촉진, 약용, 예, 약용도 안 된다고 합니다. 네, 이거는 이제 의약외품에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죠. 약, 그러니까 먹어서 좋아진다, 발라서 좋아진다 라는 게 안 되죠. 네, 국내에서도 안 됩니다. 한국에서도. 네, 그 다음에 모발 손상 등 보수, 네, 이렇게 있는데요. 한번 올라가서 조금 더 볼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시가 또 있어요. 피부 피로, 뭐 피로를 풀어준다. 눈 주위에 피로 풀어준다. 와, 이것도 안 됐나요? 네, 사실 저는 조금 쓴 것 같은데. <laughs> 네. 이 문서 다시 오른쪽 위로 올라오면, 네, 예외적으로 사용한 경우가 있습니다. 네, 사용한 경우 예시 보면 예외 등이 있는데요. 뭐 예외 보시면 뭐 약용 화장품이라는 용어가 보이죠. 네, 약용, 그러니까 약으로 쓰이는 화장품인가 싶어서 또 찾아보니까 예전에 화장품 신문에서, 네, 약용 화장품에 대한 내용이 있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이쪽 보겠습니다. 약용 화장품은 일본 후생노동성이 허가한 효능효과에 유효한 성분이 일정 농도로 배합된 화장품으로, 그러니까 피부가 됐든, 그러니까 신체에 유효한 성분이 일정 농도 이상으로 같이 화장품에 섞여 있으면, 의약부 외품으로도 불리고, 이거는 여드름, 거친 피부, 기미 등의 효과를 나타내는 성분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현 광고할 수도 있는데 광고 마케팅은 쉽지 않다 하는 의견이 지배적이라고 합니다. 네, 왜일까요? 아까 봤던 약기법 <laughs> 때문이겠죠. 그래서 뭐 요거 잠깐 내용 보면, 네, 뭐 30%, 22%, 뭐 한 50% 이상 정도 어려움을 겪는다고 해요. 마케팅 하시는 분들이. 네. 1인 셀러분들은 뭐 마케팅이고 뭐고 다 해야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그 배경 지식을 가지고 계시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보면 이제 예외적으로 사용 가능한 예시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예외적인 거 보면 약용 화장품에 대한 게 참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이제 기능성 화장품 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모발 관련된 거, 그 다음에 피부 혹은 주름 개선, 네. 뭐 눈가 주름 개선, 아이크림은 다 사실은 눈가 주름 개선에 해당되겠죠. 네. 그런 분들은 요거는 꼭 한번 보고 가셨으면 좋겠네요. 네, 지금 저도 영상을 찍으면서 뜨끔뜨끔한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일단 간단하게 여기에서 마치고요. 제가 오늘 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요 문서 제가 해석해 놓은 거 요것도 아래 신청 링크 작성해 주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우리가 오늘 봤던 기사 있죠? 뭐 약사법, 약기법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여기 화장품 신문 기사 요거 자세히 읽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요 링크도 영상 아래에 남겨 놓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랑 여러분이 함께 성장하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쟈쓰!